자, 삼 개월마다 찾아오는 축제 K게임사 실적 분석 및 줄세우기. 오늘도 화려한 이력을 가지신 플루토 리서치 이상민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 살 때다. 야.
라는 주장들이 여의도에 요새 많아요.
오호.
그래서 이거 말이 되는 이야기고 제가 분석한 것도 겸사겸사인데 이거 주의하실 게 추천은 아닙니다. 투자 추천 아니고 뭐 하실 분은 그냥 재미로만, 그러니까 이거 보고 엔씨를 샀는데 뭐 몇천만 원을 날렸어 이런 소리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제 엔씨소프트에서 되게 재밌는 이야기를 합니다. 뭐냐면은 예상 매출액 이조 원에서 이 점 오조 원을 하겠다라고 공시를 했고, 그 기존의 아이피로 일 점 사조에서 일 점 오조 벌고 신작에서 이제 영 점 육조, 그러니까 육천억이죠. 육천억에서 일조 벌겠다라고 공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재무실장 이런 급이 아니라 박병무 대표가 컨퍼런스 콜에서 공식 언급을 하고요. 이 중에서 아이온 투가 이제 올해 연말쯤 나올 건데 그게 절반 정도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삼천억에서 오천억을 이제 본다는 소리로 이해가 돼요. 그리고 엘엘엘도 그냥 상당 부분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 한 게스 한 이십오 퍼센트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그러니까 겜떠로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아이온 투가 일단은 월간 이백오십억에서 사백십칠억을 벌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믿어주는 분위기냐 하면은 아무도 안 믿습니다. 지금 애널리스트 컨센서스가, 그러니까 추정치죠. 내년에 매출 일 점 구조 원을 할 거라고 추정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이천이백육십억 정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매출 한 천억에서 육천억 정도 더 나온다 라는 게 지금 엔씨소프트 주장이죠. 그리고 아이온 투도 보수적으로 자-, 계산을 했다는 게 엔씨소프트 주장입니다. 왜냐하면은 리니지 투엠 처음 나왔을 때 그 일 년 동안 매출의 삼분의 일 수준이다 라는 게 이제 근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애널리스트 추정보다는 공격적인데 엔씨에서는 아니 자기 딴에는 보수적으로 잡은 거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를 한번 봤거든요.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최근 네 개 분기, 그러니까 작년 이 분기부터 해가지고 올해 일 분기까지 리니지 M이랑 린투엠, 리니지 W 매출을 합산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오천억이라는 매출이 보면은 리니지 M에서 나왔고요. 리니지 W랑 리니지 투엠 합치면은 한 삼천칠백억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엔씨소프트가 지금 아이온 투에 기대하는 기대치가 좀 쉽게 말해서 어느 정도냐면 리니지 M이 더 생기는 수준, 아니면 린투엠이랑 리니지 W를 합친 매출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이제 경영진들의 이야기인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저는 과하게 낙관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제목을 저렇게 달았겠죠.
일단 실적 같은 경우도 좀 짚고 넘어가면 최근에 매출 삼천육백억으로 이제 전 분기 대비 십이 퍼센트 빠졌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했는데 오십이억 빠졌습니다. 그리고 당기 순이익은 그래도 흑자가 나기는 났고 전년 대비해서 한 삼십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리고 매출에서 좀 특이사항은 리니지 M은 그래도 매출이 좀 안정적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리니지 투엠이랑 리니지 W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린투엠이 매출이 삼십 퍼센트 하락했고요. 리니지 W는 이제 삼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가이던스, 경영진의 이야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평가하고 싶냐면은, 어, 아직 정신 못 차렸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근거가 뭐냐 하면은 첫 번째로 그 최근 엔씨소프트가 리니지 W 이후로 내놓은 게임들 보면은 가장 매출을 많이 터뜨린 게 그 스론 앤 리버티가 이천칠백억입니다. 그러면은 리니지 W 이후 최대 성공을 기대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그럴 만한 근거가 있냐라고 하면은 사실 우리가 그래도 엔씨인데 각 잡고 만들면은 이 정도 만들지 않겠냐라는 게 좀 기저에 깔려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일단 최근에 엔씨소프트의 마케팅 집비 집행을 보면은 호연이라든가 이런 케이스들 보면은 이제 마케팅비를 대규모로 집행을 했는데, 마케팅비를 대규모로 집행한 게임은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기대를 하는 타이틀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호연 같은데 기대를 하는 안목을 믿을 수 있냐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볼 만해요. 그래서 지금 엔씨소프트에 좀 특이사항이 있는데 현금 여력이 많이 줄었는 것 같습니다. 뭔 소리냐면은 이 그래프를 그렸는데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라는 게 나옵니다. 제가 좀 어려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쉽게 말씀드리면 그 자산이 일단 금고에 있는 거고 부채는 빚입니다. 그러면 금고에 있는 거에서 부채 빼면은 진짜 내 돈이겠죠? 근데 유동이라는 말이 어려운데 이게 일 년 안에 현금화를 할 수 있냐 없냐입니다. 그러면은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에서 일 년 안에 갚아야 할 부채가 유동부채거든요. 그러면 이거 빼면은 현금 여력이나 마찬가지겠죠. 이게 이십이 년 한 유월, 그러니까 이 분기쯤에는 한 이 점 사조 정도 있었는데 현재는 일 점 오조 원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팔천육백억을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투자를 했던 어디를 했던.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그래도 현금이 많아서 걱정을 할 게 없다라고 생각했지만 거의 현금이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쓴 것 같고요. 그러면 이때까지 외부에 투자도 하고 이제 뭐 지분 인수도 하고 신작도 만들고 했는데 이제는 투자의 결실을 보여줘야 할 때가 맞습니다. 맞는데 지금까지 딱히 보이는 건 없고 올해나 내년에 결국에 신작 터지는 게 결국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엔씨 강남에 있는 엔씨타워 원이 이제 한국기술인 공제회가 인수를 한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그거는 아무래도 현금을 확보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평가가 됩니다. 평당 사천칠백만 원 정도?
그래서 회사가 위기에 빠지면 원래 씨에프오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씨에프오 쪽도 좀 점점 머리가 아파지는 국면 같다. 그리고 특이사항이 사월 이십이일에 엔씨소프트 신작 라인업 공개 행사를 할 때 택탄을 언급한 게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아이온이랑 엘엘엘이 얼마나 잘 터져주냐의 문제가 된 것 같고요. 브레이커스는 외부 거를 퍼블리싱 하는 거다 보니까 어, 좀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타임테이커즈라고 그 미스틸 게임즈라는 펄어비스 검은 사막 모바일 디렉터 하시던 분이 창업한 회사에서 만든 슈터 게임 내년에 하나 나오고, 뭐 본파이어랑 호라이즌 아이피 게임 나옵니다. 뭐 그런 게 지금 라인업. 근데 이것까지 들어보면은 어, 좋게 볼 게 없는데? 라고 생각하실 법 하잖아요. 아니 그러면 왜 이거를 사야 한다고 이야기들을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법한데 정상이에요, 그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제목이 이제 반전이니까.
근데 왜냐? 음. 일단은 이게 피이알이라는 게 그 기업 가치잖아요. 그러니까 순이익의 몇 배로 평가받느냐인데, 음. 일단 엔씨소프트가 그 주요 게임 사업 비해서 되게 쌉니다. 열세 배. 그러니까 안 좋은 거 다 반영된 거 아니냐 라는 논리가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은 펄어비스 스물한 배지, 시프트업 거의 스무 배지, 넷마블도 스무 배지. 그러면은 엔씨소프트가 스무 배까지 평가받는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게 아니냐.
아, 지금 주가가 너무 떨어진 게 문제다.
그쵸.
앞으로가 기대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쵸. 그리고 혹시나 아이온 투 터지면 어쩔 건데 라는 게 아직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온 투가 나올 때까지 기대감은 나올 수 있습니다. 선반영이라는 게 있죠.
아, 아이온이 잘 되던 말던 일단은 분위기는 올라갈 거니까.
그렇죠. 출시 전에 팔면은 그게 상관없잖아요. 하다못해 저니 오브 모나크 출시 전에도 올랐거든요. <laughs> 그러면 아이온은 그 저니 오브 모나크와 달리 그 회사에서 이거 실패하면 진짜 끝장나는 타이틀인데 얼마나 마케팅을 많이 할 것이며 해외 투자자들 돌아다니면서 얼마나 썰을 많이 풀 것이며 음.
음.
그렇잖아요. 그 이것까지 망하면 블레이드 앤 소울 날려먹고 아이온이라는 아이피까지 날려먹는 건데 회사에서 목숨 걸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것까지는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그 출시 전에 팔면 그게 성공하든 말든 무슨 상관이냐는 거죠.
음.
이해되시죠?
아, 이해는 됩니다. <laughs> 이해는 돼요.
그리고 주가가 얼마나 싼지를 좀 이제 제가 추정해 봤는데, 이거 제가 부동산 플래닛 가가지고 엔씨 보유 이제 건물하고 토지 다 평가해 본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엔씨가 PBR 일 배를 하회했네 마네 하는 소리가 최근에 뉴스에 나왔습니다. 뭐냐면 피비알이 어려운데 그 P 나누기 B의 비율이라고 해서 피비알이라고 하거든요. B가 book value예요. 그 보유한 자산의 가치. 그래서 이게 일보다 작으면은 이론상 장부 가치보다 회사 주가가 더 싼 겁니다.
그래서 엔씨가 보유한 거 보면은 판교 알앤디 센터가 이제 부동산 플래닛에 평당 칠백십만 원으로 천구백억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엔씨 신사옥 지금 짓고 있는 거 한 팔천삼백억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팔리는 이제 그 테헤란로의 엔씨타워 원 이게 오천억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과학기술인 공제회에서 이제 사천사백억 정도 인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다 합치면은 일 점 오조 정도 돼요. 그러면 엔씨가 보유한 자산을 다 더해 봅시다. 현금 일단은 사천육백억 있고, 그 단기금융 상품이라고 뭐 예금이니 뭐 적금 뭐 이런 거 다 합쳐서 한 사천억 있고, 부동산 일 점 오조 있고, 뭐 이런 거 다 더하니까 삼 점 팔조 있고, 빚이 또한 팔천억 빼니까 한 이 점 구조 정도 나오는데 이게 한 주당 십삼만 칠천 원이거든요. 그런데 주가가 십삼만 사천 원 정도에서 반등이 났죠, 대충. 그러니까 주가가 십삼만 칠천 원이면 엔씨가 돈 한 푼 못 벌어도 그냥 갖고 있는 현금하고 부동산 가치란 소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행복회로 돌리서 올라가면은 그거는 말이 되지 않겠느냐 라는 게 현재 여의도 주장인 거죠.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해가, 이해한 게 맞는지 잠깐만 좀 이렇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엔씨가 가지고 있는 현금과 부동산을 다 합쳤더니 엔씨의 시가총액보다 더 높더라.
더 높은 게 만 삼, 아, 십삼만 칠천 원.
아, 십삼만, 십삼만 원일 때 십삼만 원 기준으로 엔씨 시가총액이 엔씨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현금보다 적더라.
네. 맞습니다.
즉 엔씨를 다 사더라도 이거보다 싸다.
그쵸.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야, 여기가 바닥이다라고 하는 어떤 심리가 생겼다.
네. 저기 영업가치라고 한 거는 제가 저렇게 평가한 게 아니라 시가총액에서 자산가치를 빼면은 엔씨가 영업활동, 그러니까 리니지로 돈 벌고 그런 걸로 시가총액이 얼마나 플러스 되는지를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 리니지로 버는 돈이 얼만데 저걸 오천억으로 쳐주는 건 너무 싸다. 그게 네오위즈나 데브시스터즈 수준인데 어, 그건 좀 아니지 라고 좀 직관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까먹는 상황이 온다면이라고 하는데 그 이런 거 있어요. 그 엔씨는 적자 나는 게 뉴스가 될 정도로 드문 상황이지 그래도 어쨌든 흑자는 나긴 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신작 개발 안 하고 구조조정하면 돈은 법니다. 일단은. 물론 미래는 없겠죠. 그래서 지금 아이온 투가 연말에 나올 건데 그거 보고 뭐 넷마블이나 뭐 그 정도 평가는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은 어 그리고 어쩌다가 그래도 회사인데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면은 열심히 하다 보면 잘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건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건데 어, 출시 전에 팔면 상관이 없잖아.
그걸 왜 내가 고민해야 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진실의 종은 연말에 울리거든요. 그러니까 출시 전에 그냥 다 팔고 떠나버리자. 이게 지금 여의도 대세가 됐습니다.
아, 지금 바닥 찍은 거고 아이온 출시 전까지 가지고 있다가 적당한 타이밍에 나가자.
네. 네, 되든 안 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laughs> 이거죠.
아, 그러니까 엔씨가 살 때라는 거는 지금부터 아이온 나오기 전까지다.
네, 아이온 나오기 전까지 사람들이 뭐 행복회로 돌리고 뭐 이제 엔씨는 달라졌다, 리니지 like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박병무 대표께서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뭐 우리가 뭐 새로 달라지고 이제 뭐 퍼블리셔도 구하고 뭐, 뭐 새로운 이야기를 하시겠죠? 네, 근데 그걸 믿든 안 믿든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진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그게 요새 프로들의 이제 네, 이야기들이다.
음. 아, 얘기들이다. 음흠.
그래서 논리를 정리하면은 아이온이랑 엘엘엘이 잘 될지 안 될지 그거는 아무도 모른다. 근데 어, 기대감이 형성되는 구간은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엔씨 십삼만 칠천 원은 보수적 자산 가치인데 어, 다른 거 예를 들어서 뭐 이거 말고도 투자 자산이나 뭐 그런 것들 있겠죠. 뭐 유형 자산이라든가 뭐 그런 건 안 쳤고 그런 거를 다 치면은 십오만 칠천육백칠십삼 원입니다. 그거 뭐 감안해도 싸고, 그래서 마케팅할 수 있는 대작이 아이온 투고 엘엘엘은 지금 보여준 게 없고, 이거 박병모 대표의 매출 삼천억에서 오천억 매출을 믿어준다는 전제하에서는 엔씨소프트 말도 안 되게 싼 게 맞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오르는 게 맞다. 근데 어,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아이온 투가 확실하게 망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출시 전에 다 팔고 공매도를 쳐서 하락시 돈 버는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혹은 나는 진짜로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그냥 다 팔고 떠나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논리로 지금 엔씨 사자는 주장이 네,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아, 들으면 그럴싸하네요. 근데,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거랑 관점이 다른 거네.
그렇죠.
그러니까 엔씨 살 때다라 하는 게, 아, 이제 엔씨가 이제 잘 되려나 보다 이런 건 전혀 아닌 거네.
저는 회사가 잘 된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에이에이님처럼 엔씨 때려 죽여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오히려 공매도를 더 높은 가격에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걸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 올라가야 낙폭이 더 커지잖아.
아, 무섭습니다.
네, 그거는 네, 그때 가서 이제 한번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거고, 어쨌든 진실의 종은 연말에 울-, 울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다.
아, 오케이. 그래서 이제 증권가에서 이런 얘기들이 오가고 있다.
네.
아니요, 저희는 주식방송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마음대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네.
사라 마라 저희는 절대 얘기하지 않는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주장이 있다.
음.